자, 고려 글씨 볼게요. 전기에는 왕희지체와 구양순체가 유행을 해요. 그래서 왕희지는 4세기 중국 동진 사람이고요. 구양순은 6, 7세기 당나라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통일신라 때도 왕희지와 구양순체가 유행을 했거든요. 그게 고려 전기까지 이어져서 고려 전기까지는 왕희지체와 구양순체가 유행을 하고요. 고려 후기가 되면 조맹부의 송설체가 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조맹부의 송설체, 이걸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할게요. 조맹부를 맹자의 아버지, 저희 맹모 삼천지교 할 때 맹모는 맹자의 어머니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맹자를 위해서 세 번 이사 갔다가 맹모 삼천지교예요. 그러면 맹부, 맹자의 아버지는 어떻게 교육을 했냐? 송설, 눈 덮인 소나무란 얘기죠. 그래서 눈 덮인 소나무로 맹자를 때려서 가르쳤다. 이렇게 연상하셔서 조맹부의 송설체를 외우기 위해서 아, 맹부, 맹자의 아버지는 아, 눈 덮인 소나무로 때려서 가르쳤구나. 아, 잔인하죠. 그 딱딱하게 얼어붙은 눈 덮인 소나무로 때려서 가르쳤다. 그래서 그런 스토리를 생각하셔서 조맹부, 맹자의 아버지는 송설, 눈 덮인 소나무로 때려서 가르쳤다. 조맹부의 송설체, 이렇게 외우세요. 자, 고려 후기에 이제현이 조맹부의 송설체에 능해요. 그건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고려 후기 충선왕이 원나라의 만권당이라는 걸 만들죠. 이제현은 이 만권당에서 조맹부와 학문적으로 교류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가능했냐? 충선왕과 조맹부가 절친이에요. 그리고 이제현은 충선왕이 아끼는 제자고요. 그러니까 둘 다 만권당에 가서 서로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학문적으로 교류를 하게 된 거고요. 충선왕과 조맹부가 절친이라는 거에서 아, 충선왕 때 사람이구나, 조맹부가. 그러면 조맹부의 송설체는 아, 고려 후기에 유행한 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현과 조맹부가 교류를 했으니까 아, 이제현은 조맹부의 송설체에 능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고려 글씨에서 외워야 되는 건 신품사연이에요. 대표적인 서예가고 4명이 최우, 유신, 탄현, 김생이 있어요. 최우는 고려 고종 때 무신집권기 최충헌 아들이죠. 그리고 유신은 이제 문종 때 사람이고 구양순체에 능해요. 탄현은 왕희지체에 능하고요. 김생은 신라시대 사람인데 이제 이 사람의 김생의 글을 모은 집자비문이라는 걸 간행했는데 그게 고려 때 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고려시대 이 글씨 잘 쓰는 사람들과 함께 신품사연에 김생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김생도 왕희지체에 능하고 그가 쓴 그 비문이 집자비문이다. 그래서 요 일단 신품사연 4명 최우, 유신, 탄현, 김생. 앞머리 글자 따면 이렇게 돼요. 우유, 탄생. 그래서 이게 신품사연에 대한 두 문자다. 외우기 위해서 앞에 신품을 붙일게요. 신품은 신제품이라는 얘기죠. 신제품 우유가 탄생했다. 어떤 신제품이냐? 마시면 키가 1kg씩 커진다는 그런 마법의 우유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서 신제품 우유가 탄생했다. 그래서 우가 최우, 유가 유신, 탄이 탄현, 생이 김생. 이렇게 4명 외우시면 되고요. 자, 김생에서 외워야 되는 게 김생은 한번 했었죠. 집자비문이라는 걸 김생이 썼고, 그리고 이게 신라가 아닌 고려 때 간행이 됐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김생에서 제가 아 김새다 할 때 김새를 연상하셨죠. 집자 비문 뜻을 해석해보면 이렇게 돼요. 집자, 모을 집의 글자, 글자를 모았더니 비문, 아 잘못된 문장이더라. 그러니까 애써서 열심히 글자들을 막 모았는데 오류투성이 문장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김새겠죠. 열심히 모았는데 맨 죄다 오류투성이면 김이 새더라. 이렇게 해서 아 김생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집자비문에서 아 김새다 해서 김생을 연상하시면 되고, 이 집자비문이 신라가 아닌 고려 때 간행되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김생이 살아있던 시기에 이게 간행이 돼야지 좀 북이 영화도 누리고 그럴 텐데, 이게 죽고 나서 한참 지난 뒤인 고려 때 간행됐어요. 굉장히 김새겠죠. 그래서 신라가 아닌 고려 때 간행된 것도 굉장히 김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시면 돼요. 자, 김생이 왕희지체에 능한 이유는 이렇게 생각할게요. 신라시대 명필가가 김생과 김인문이 있어요. 김인문은 무열왕의 아들이에요. 둘 다 왕희지체에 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신라 때는 김씨가 왕이었죠. 그래서 김, 킹 비슷하죠. 그래서 왕을 연상하시면 돼요. 신라시대에 김씨가 왕이었으니까 이 김생, 김인문 둘 다 왕과 관련이 있는 왕희지체에 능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유신은 구양순체에 능해요. 그래서 요거는 이름에 유신 무슨 뜻이에요? 이름에는 유신, 새로움이 있다 이런 얘기죠. 있을 유에 새로울 신이니까. 그래서 아 새로움이 있다. 이름에는 새로움이 있어. 근데 특이한 게 이름에는 새로움이 있는데 좋아하는 건 구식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대조하는 거죠. 새로울 신의 옛 구. 아 이름에는 새로움이 있으나 좋아하는 건 구식이다. 그래서 좋아하는 게 구식이라서 구양순체에 능하더라. 구양순체를 좋아하더라. 그래서 구양순체에 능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탄현은 왕희지체에 능해요. 그래서 탄현, 김생 합치면 탄생이 되는 거죠. 탄생은 왕에게 어울리는 단어예요. 어떤 고귀한 사람이 태어났을 때 탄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왕의 탄생. 그래서 탄생은 왕과 어울리니까 왕희지체를 연상하시면 돼요. 그래서 탄생은 왕에게 어울리니까 왕희지체. 그래서 탄생이 누구예요? 탄현, 김생 둘 다 왕희지체에 능하더라.